함께 공부할 개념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입니다. 평행사변형은요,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말했죠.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자, 먼저 밑변이랑 높이 부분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밑변, 평행한 두 변을 말합니다. 자, 여기를 밑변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을 밑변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밑변을 이 밑에 있는 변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밑변은 평행한 두 변을 말하는 거다. 밑변이 정해져야지만 높이가 결정이 돼요. 왜냐? 밑변을요, 이렇게 연결한 선분이 바로 거리거든요. 그런데 거리가 될 때는 자, 여기 보세요. 수직 표시돼 있죠. 여기도 이렇게 수직이 되게 연결해야 돼요. 밑변을 그냥 대충 이거 높이 아니에요. 자, 수직이 되게 쭉 가장 짧은 선분, 둘을 연결한 가장 짧은 선분이 높이가 됩니다. 자, 이거는 아니더라. 그 다음에 여기가 밑변이면요, 이게 높이에요. 여기 오른쪽 그림이 좀 더 헷갈려요. 여러분들이 이거 높이로 생각해 주는 길이가 이런 식으로. 여기가 직각이 아닌데 수선이 아니에요. 얘는 이거 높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높이가 정해집니다. 넓이를 구할 때 밑변이랑 높이를 이용하거든요. 그래서 점검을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짠! 직사각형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여기 오른쪽 부분을 딱 잘라서 휙 보낼 수 있잖아요. 휙 보냈잖아요. 오케이, 직사각형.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면 되는데 가로 부분을 한번 따져볼게요. 어디랑 똑같아요? 밑변. 평행사변형의 밑변과 직사각형의 가로가 똑같은 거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죠? 선생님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직사각형의 세로 부분은 평행사변형의 높이랑 똑같아요. 오케이. 나 이거의 넓이 구할 때 가로 곱하기 세로 할 건데 가로는 여기 밑변이 되는 거구만. 그리고 세로는 평행사변형의 높이가 되는 거지. 둘을 곱해주시면 돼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자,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무엇과 무엇을 곱한다? 밑변 길이랑 높이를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멋지게 평행사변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귀여운 평행사변형. 자, 여기가 4cm, 높이가 3cm입니다. 라고 했을 때의 넓이는 네, 4 곱하기 3에서 12제곱센티미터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밑변 곱하기 높이라는 거 다시 한번 언급드리면서 이번 개념 마치겠습니다.